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가끔은 아무 이유 없이 마음이 무겁고 내가 참 보잘것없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했는데 결과는 보이지 않고 사람들의 말 한마디에 쉽게 상처받고 거울 속에 나를 마주하기조차 힘들 때, 그럴 때 우리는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를 필요로 합니다. 마치 숨이 가쁜 사람에게 건네는 작은 산소 같은 한 문장입니다. 법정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당신이면 충분하다. 우리는 늘 더 나아져야만 가치 있는 존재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스님은 말합니다. 그 믿음이 오히려 나를 갉아먹는 착각이라고. 철학자 알랭 드 보통은 말했습니다. 자신을 평가하는 잣대를 잠시 내려놓을 때 우리는 비로소 숨을 쉴 수 있다. 세상은 끊임없이 비교하고 그 비교 속에서 우리는 점점 작아집니다. 하지만 자존감은 비교가 아니라 존재 그 자체를 받아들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붓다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대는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존재다. 당신이 하는 일, 당신의 성과, 그 모든 것이 사라져도 당신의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낮아지는 순간은 대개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할 때 찾아옵니다. SNS 속 웃고 있는 얼굴들, 누군가의 성공 소식, 또는 나보다 앞서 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을 접할 때 그렇게 느낍니다. 하지만 그 순간 기억해야 할 말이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순간 그대의 자유는 사라진다. 비교의 눈을 거두고 내가 걸어온 길을 바라보면 분명히 작은 발자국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걸 인정하는 순간 마음이 조금은 숨을 쉴 수 있습니다. 자존감이 낮아졌을 때 해야 할 일은 스스로를 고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있는 그대로 안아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버텨낸 나, 아무리 작은 걸음을 걸었더라도 그 걸음을 걸은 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마크 트웨인은 말했습니다. 당신은 이미 세상에 단 하나뿐인 걸작이다. 걸작을 고쳐 쓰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빛을 가리고 있는 먼지만 살짝 털어내면 됩니다. 혹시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지 못했더라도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잘 버텼어. 오늘도 나답게 살았어. 이 한 문장이 당신의 마음을 조금 덜 무겁게 해줄 것입니다. 어니스트 헤밍웨이는 말했습니다. 세상은 우리 모두를 상처 입힌다. 그렇지만 그 상처난 자리에서 우리는 더 강해진다. 상처가 있다는 것은 당신이 살아왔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 상처는 당신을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라 당신만의 깊이를 만들어줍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에 나를 깎아내리는 목소리가 들린다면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나는 지금도 괜찮다. 나는 나로서 충분하다. 자존감은 성취가 아니라 매일 나를 다시 품어주는 연습 속에서 자랍니다. 오늘 하루 당신에게 필요한 한 문장이 이 영상이기를 바랍니다.